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쏠푸드 이온입니다. 자, 오늘은 어, 저희 센터에서 특별한 사진 어, 화보를 찍음으로써 마음치유 어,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흥분되고 굉장히 어, 떨리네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이렇게 깨어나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행복합니다. 자, 여기 시청자 여러분들도 자기만의 틀 속에서 벗어나시고 어, 내가 할 수 있다는 마음가짐으로 항상 새로운 도전에 어, 임해보시기 바랍니다. 너무나 행복해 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너무 어, 저도 행복합니다. 자, 여기에 저기 어, 새로운 도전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타오명상 학교 학생들입니다. 한번 네, 자, 지금 새로운 도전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도전이 없는 삶은 살아있는 삶이 아니다라는 항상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더 웃으세요.
예.
오케이. 자세 바꾸고. 자세 바꾸고.
자, 여기도 자, 여러분들 자, 자, 여기도 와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저희 타오명상 회원들입니다.
뛰지 말고.
미인들만 모여 있습니다. 굉장히 미인들입니다. 자, 조금 있다 저희 패션쇼도 할 건데 어, 굉장히 저희들이 흥분됩니다.
지금 여기 얼굴 돌려서. 아니, 아니, 손 말고. 자, 여기, 여기.
자, 저 한마디 해주세요.
얼굴 여기 들고.
구독자
들고. 얼음.
한마디 해주세요.
들고.
예, 좋습니다.
다운으로, 다운으로. 다리 앞으로 더 뻗어주세요.
영상이 오늘 엄청 좋은 프로그램으로 오늘 큰 행사에 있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밸런싱을 찍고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어, 어. 지금 위에. 더 들고, 손 더 들고, 손 더 들고, 손 더 들어주세요.
우리 에프씨 악마예요.
더 돌리고, 얼굴 더 돌리고,
어렵죠? 다음 영상으로 오세요.
네.
홍보까지 해주시라, 홍보까지.
자, 그대로
자, 선생님, 자, 아메리 화이팅! 자,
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본 모습을 찾아가는 그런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저희 쏠푸드 이온에서는 나날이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 좋은 채널을 만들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더 좋은 결과가 생기길 기도하면서 여러분들도 새로운 이천이십 년 더 나은 삶을 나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자, 밑에.